자, 초견 테스트. 아무거나 펴서.
산 너머 저 하늘이 그리
따단! 아는 노래 나오네.
네잎클로버 이거 모른다.
하세요. 저녁놀 빛나는 하늘 젊음의 하늘을 푸르른 숲에 누워서 해지는 나의 두 손길 행복의 내
잘하는데? 얘도 다 쳐주네. 쉬워, 쉬워. 너, 아니, 가리 알지.
저기 물안개 수나비비 아련한 산을 그려도 움직이는
야, 이거 어렵다.
푸른 언덕 그늘 아래 숨은 숨은 새도 예쁜 하염없이 바람에 지고
오, 반칙. 그렇게 진지하게 쳐준다고?
Di me dolente Signor pietà,
안 불렀는데 남자. <laughs> 맞아.
se a te giunge mio pregar, non mi punisca il tuo rigor, meno severi clemente ognora, volgi tuoi sguardi sopra di me, sopra di me.
머리카락이 왜.
Non fia mai che Sia dannato nel fuoco eterno dal tuo rigor. Io giammai sia dannato nel fuoco eterno dal tuo rigor, dal tuo rigor.
망송이!
O del mio dolce ardor, bramato oggetto, bramato oggetto, l'ora che tu respiri, al fin respiro, al fin respiro. Ovunque guardo e sospiro le tue vaghe sembianze, amore in me rimpiange, il mio pensier si tinge, le più lieto
Speranza.
speranze. E nel desio che così s'empie il petto, cerco te,
이제 막 하네.
chiamo te, spero il sospiro. 와, 이랬어? 이 노래가?
이 노래 되게 좋다.
어, 그러니까.
Del mio dolce ardor,
숨차 죽으라고?
어디까지 가나?
bramato oggetto, bramato oggetto, l'aura che tu
너도 이거 낫기가 힘들겠다.
Al fin respiro.
나 대단하다고 했죠.
진짜 언니 대박이야.
근데 예담 수준인 게 울림이 2초 동안 남아.
어, 자영이.
자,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시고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여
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아씨, 고음 걸렸어.
당신의 마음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누가 틀린지도 몰라.
랩이 있어. 나의 눈물을 닦아주고 나의
그거 네 글자씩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여기 랩이. 나의 눈물을 닦아주고 나의 기쁨이 되어주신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해요.
쉬지 않고 기도하리라.
기도하리라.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어. 다은이 까매.
나 까매? 세 글자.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속에서
삶 그 사랑 받고
지요.
당신은 받기
사랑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당신을 통해 열매를 향해.
만남을
세 개야 네 개야?
<laughs> 세 개야.
근데 너 지금 네 개 했어.
그래?
어, 얘 네 개 했어. 얘 네 개 했는데 나 때렸어.
맺고
당신이
세상
아니, 가사가 헷갈려 일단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
사랑 박 너 웃느라고 틀렸잖아.
당신은
아, 너 아니야. <laughs> 개판이야.
아, 나 지금 야, 색이 너무 헷갈려.
내가 아니, 내가 틀려놓고 얘 때리.
집중력이 흐트러져. 그러니까 심지어 제일 세게 때렸어. 이때까지 중에. 이 언니 할 때는 때리지도 않다가.
왜냐면 머니까 손이 안 가. 바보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가
지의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
날 거야. 손가락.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왜 이렇게 높아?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이 언니가 그거였네. 함정이었네.
언니가 함정이었네. 우리 여섯 글자도 하는데 근데 손가락 난리 날걸?